지난 몇 년간 정시 비중 확대가 계속되었는데요. 그 배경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비롯한 수시전형의 공정성 논란입니다. 고위공직자 자녀들의 입시 스캔들이 불거지며 수시는 신뢰하기 어려운 반면 정시는 시험이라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잣대로 학생들을 줄 세우는 투명한 제도라는 인식이 생겨났죠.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통념은 사실일까요? 경향신문과 언더스코어 불평등 연구회가 데이터를 통해 분석해보았습니다. 우선 대졸자 직업이동 경로 조사의 십육 년도와 십칠 년도 자료를 살펴본 결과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가 입시에 미치는 영향은 내신 위주 전형보다는 수능에서 오히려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다양한 선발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시뮬레이션을 통해 입시에서 수능과 내신의 비율이 삼십 대 칠십일 경우와 반대로 칠십 대 삼십일 경우를 각각 비교해 보았는데요. 비율 변화에 따른 상류층과 하류층의 입학률 차이는 일 퍼센트포인트 미만에 불과했습니다. 어떠한 입시 전형을 채택하든 획기적으로 공정성이 개선되진 않았죠. 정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재수 혹은 N수는 어떨까요? 연세대 최성수 교수 연구팀에 따르면 여러 요인들을 통제한 이후에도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학생들이 서울 타 지역 대비 재수 응시 확률이 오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습니다. 또 특목고생이 일반고생보다 재수 비율이 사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죠. 즉 정시가 일회성 시험의 형식을 취한다고 해서 저소득층에게 특별히 더 유리한 제도라는 증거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실제로는 어떤 사람들이 정시를 지지하고 있을까요? 언더스코어가 한국갤럽에 의뢰해 지난 일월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소득이 높을수록 그리고 학력이 높을수록 정시를 더 선호했습니다. 가령 소득 하위 이십오 퍼센트보다 상위 이십오 퍼센트의 고소득층의 정시 선호율이 일 점 사 배 더 높았고 고등학교나 전문대를 졸업한 응답자들보다는 서울 사 년제 대학 출신 응답자들의 정시 선호율이 일 점 오 배 더 높았죠. 이는 스스로를 고소득층으로 평가하는 사람들 중 절반 정도가 수시보다 정시를 선호한다는 이 년 전의 연구와도 유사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입시 공정성을 위한 정시 확대는 정확히 어떤 계층에게 가장 큰 혜택을 주었을까요? 지난해 발표된 연구는 정시 중심이었던 이천사 학년도부터 수시 중심으로 입시가 개편된 이천십삼 학년도 사이에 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즉 수능의 비중이 줄고 수시가 늘어나며 상류층 내에서의 유불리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분석 결과 상층 내부에서 십 분위와 칠에서 구 분위 간의 이질적인 패턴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최상위 십 퍼센트는 수혜를 누렸지만 오히려 상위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지속적으로 손해를 경험했습니다. 즉, 우리가 평소에는 두리뭉술하게 상류층이라고 표현하지만 그 안에서 이질적인 이해관계가 존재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몇 년간의 정시복권 요구는 상류층 내부의 이해관계 차이에 따른 전략적 결과물일 수 있겠죠. 각종 입시 스캔들에 대한 명확한 처벌 역시 필요하겠지만 과연 어떠한 입시가 정말 더 공정한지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